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줘. 그쵸. 구독해줘, 구독.
제가 봤을 때 이번 영상 올리면 조회수 한 이십오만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이십오?
네.
이십오 회?
많이요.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제가 이제 알고리즘 떠가지고 이제.
고등학교 유명해?
네, 아니요? <laughs>
이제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적광티비 여러분. 저는 전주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포지션 스몰 포워드 박야베스라고 합니다.
가드 아니야? 가드?
이제 가드로 바꿀 예정이에요.
그리고 적광티비 아니고 조커리 유튜브.
조커리 유튜브.
오케이. 오케이. 자, 자기의 장점이 뭔가요?
음, 제 장점은 일단 슛인 것 같고요. 슛터치가 아무래도 남들보다 좋다고 생각해서 슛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운동 능력인 것 같습니다.
운동이요.
네.
그러면은 이제 학창 시절 때 어땠어요?
학창 시절이요?
농구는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몇 년째냐?
오 학년.
한 칠 년째 하고 있는데, 중학교 때는 삼 년 통으로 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거의 고등학교 때 시작했다고 봐도 무방해요.
그러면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만 했는데 어땠어요 지금?
근데 고등학교 와서 처음에 시합을 많이 못 쳤어가지고 중학교 때랑 경기 감각이 떨어져가지고 처음에 너무 좀 힘들었고, 그래서 점점 배우다 보니까 느는 것 같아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부상이 있어서 실력이 더 안 는 것 같아요?
네. 부상 때문에 많이 쉬어가지고 그때 뭐 핑계긴 한데 개인 운동도 열심히 했었어야 되는데 그때 좀 많이 놀았던 것 같아서 실력이 안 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내가 왜 존댓말로 하고 있지? <laughs> 인터뷰라는 강박관념이 있어서 그렇고 편하게 편하게. 그리고 그러면 이제 캠프도, 케이비엘 캠프도 가보고 했잖아.
네.
근데 이제 지방 농구랑 어떤 차이가 있는 거야? 캠프랑 이제 지방 농구랑.
캠프랑요?
어, 예를 들어서 훈련이나 아니면 뭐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약간 지도자님 스타일이라든가 약간 그런 거.
약간 캠프는 뭐 확실하게 아, 학교처럼 성적 내려고 운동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아, 뭐 너희들 느꼈구나.
네. 성적 내려고 운동하는 게 아니니까 약간 좀 자기가 하고 싶은 플레이를 하되 약간 상황에 맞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약간 여기는 성적을 내야 하니까 지방, 지방팀은 더 성적 내는 거 우선시 하니까 그래도 아무래도 자기 플레이보다는 팀 플레이 위주로 하는 것 때문에 케이비엘 가면 지도자님들도 뭐 개인 플레이 같은 걸 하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케이비엘이 개인기를 좋아한다고?
캠프에, 캠프에서 그랬어요. 그때 김, 김승찬 쌤이랑 명진 쌤이,
그치? 음, 승찬이랑 했어?
저희 팀은 명진 쌤이었어요.
명진이?
네.
거의 현, 현중이 형도 했어?
네, 가- 그때 퀀텀이랑 그 김동우 해설위원님이랑,
어, 그러면 캠프장님이 그 상현이 형이었네?
네, 무서웠죠.
아니야, 되게 좋은 분인데?
아, 약간 카리, 그러니까 말을 안 하셨는데 약간 뭔가 카리스마가 있으셔가지고.
아니야, 장난 되게 성격 되게 좋아.
아시죠?
안 친해서 그런 거야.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되게 선수들 편하게 해줘. 나 땐 선수였지만, 아, 코치까지 했구나.
음,
어, 그래서 이제 벌써부터 성적에 대한 그런 강박감을 가지면 안 되는데. 근데 프로도 다르지 않아. 프로도 팀플레이에서 이제 개인기가 조금 요즘에 들어- 들어가는 거지. 개인기가 중요하다는 거지 팀플레이가 나쁘다는 건 아니잖아.
음.
어, 그런, 그런 차이인 것 같아. 다른 건 없고.
다른 거요? 뭐 가르치는 거는 거기서는, 네,
그러니까 비슷한 것 같아. 아니면 팀, 그러니까 생각하는 게 팀 위주, 아니면 이제 뭐 개인기 위주, 약간 이런 게 좀 달랐다는 걸 느꼈다는 거야.
그리고 거기서는 약간 퀀텀 그분도 오셔가지고 그때 제가 그 드랍 스텝인가? 그걸 처음 배웠거든요. 가가지고.
고등학교 때?
네.
너무 늦게 배웠나?
제가 가서 처음 배웠 그 뭐 이상한 판, 판 깔아놓고, 예, 그- 그거 해가지고 뭐 스텝을 하는데 약간 그런 걸 새로 배울 수 있어가지고 학교에서는 못 배우잖아요.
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
어, 예.
학교에서는 못 배우지. 당연히 skilltraining 배우러 가서 해야지.
어? 그래서 그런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요즘 유튜브만 봐도 잘 나오는데.
그때는 아직 퀀텀 유튜브가 발달이 안 됐어가지고 이 년 전이.
몇 년 전? 이 년 전?
네.
한창 활동할 때.
아, 그래요?
어,
제가 퀀텀을 잘 몰랐었나 봐요.
무슨 소리야. 관심이 없던 거지, 그냥. 안 찾아보고. 원래 다 그래.
그러니까,
나도 학창 시절 때 그랬고. 근데 이제, 나도 이, 이 부분은 되게 조심스러워. 사실은 지방과 프로팀 차이가 뭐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 자체가 나도 좀 조심스럽긴 한데,
네.
바뀌었으면 좋겠어, 나도. 그 성적에 대한 그런 거. 그것 때문에 더 이제 지도자분들이 너무 힘들 것 같아.
아, 그럼,
물론 나도 지도자지만 이게 좀 많이 힘들 것 같아. 이제 어쨌든 대학교도 보내야 되고 대우가 좋아지려면 성적이 나와야 되고.
네.
그러면 이제 롤모델 및 좋아하는 선수
롤모델이요? 저는 더 있어요.
또 없다고 하겠지. 누구?
저 삼성 이정현 선수랑 소노 이정현 선수.
투정현?
네.
스타일이 너무 다른데?
그러니까 약간, 네.
장점만 흡수하고 싶다?
약간 삼성 이정현은 노련해가지고 좀 타이밍을 잘 뺏어서 투맨 게임 잘하고 슛도 좋고 패스도 잘하고 그리고 안 다치고 계속 경기를 나가니까 몸이 단단해가지고, 그 다음에 소노 이정현은 스킬 같은 게 좋아서 막 흔들고 막 슛 쏘고 그런 거를 잘해가지고 뭐 앞으로 이 번 봐야 되는데, 네, 딱, 딱 장점만 가지고 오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좋지. 잘하지. 정석이지. 영상 많이 안 보지?
많이 보죠.
뻥치 말고.
저 진짜 많이 봐요.
그래?
네.
따라할 수 있을 거야. 너의 능력만 되면 어쩔 수 없이.
저 소노 이정현 선수는 연대, 연, 군상고 시절부터 계속 봤어요. 영상을.
야, 나이가 비슷하구나. 그게 많이 차이 나진 않구나.
많이는 안 날까? 한 다섯 살 차이 나는데.
볼 수가 있었겠네.
네, 유튜브에 다 나오니까.
그러니까 요즘에 이 매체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그리고 어차피 지금은 이게 땅을 넘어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 거야?
일단 제가 드리블이 아직 부족하다 생각해서 그 스킬을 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드리블이 돼야 되기 때문에 드리블 연습하고, 그 다음에 슛 연습은 뭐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 이제 스텝 빨리 잡아서 올라가는 거 연습하고.
따라하려고 해봐. 얘 영상 보면서 얘 플레이하는 거 있잖아.
네.
그거를 따라하려고 하는 거야. 그거 같아. 내 생각이야.
네. 대학교 가서요? 일단 자리를 확보해서 경기를 많이 뛰는 게 목표고, 그 다음에 팀에서 좀 믿을 수 있는 선수가 돼가지고 클러치 상황 같을 때 제가 직접 넣고 싶어요.
대학교 가서 목표가 그게 끝이야?
아니요? 저는 일단 가자마자죠. 대학교 목표는 일단 뭐 득점왕이랑 뭐 상 같은 거, 개인상 같은 거 받고 싶고, 유명해져가지고 학교도 대표할 수 있고, 그다음에 잘해가지고 프로까지 잘 갈 수 가고 싶어요.
너도 안 되겠다. 캐릭터가 없다. 캐릭터가 없어. 너무 정직이야, 정직. 나랑 비슷하네. 이러면 다 편집이야, 통편집이라고.
아, 그럼 재미없는데?
아니, 근데 이거는 인터뷰니까 괜찮은데, 그거는 방송이잖아. 그거랑 다르긴 한데.
최종 목표요? 다 국가대표죠.
그런 포괄적인 그런 거 하지 말고, 뭐, 세부적인 거 있잖아.
세부적인 거요? 아, 제가 원래 전주 케이씨씨를 가고 싶었는데, 네, 부산으로 떠나면서 전주의 아들이 되고 싶었는데, 약간 그 꿈은 이제 절대 이루지 못할 것 같아서,
그럼 제일 가고 싶은 구단이
네, 에스케이요. 소노랑 에스케이.
어디?
소노랑 에스케이요.
난 개인적으로 소노가 제일 좋을 것 같아.
약간 삼 점, 이, 거기도 팀 컬러가 잘 맞을 것 같아서.
소노가 너랑 맞을 거야. 내가 봤을 때. 슛 던져도 뭐라고 안 하니까.
그러니까요. 마음껏 던지라는. 일단 가야죠.
근데 난 그게 맞다고 생각해. 공격 안 하면은 욕 먹어야지. 내가 하도 그 한이 있어가지고.
뭐 열심히 하면 다 기회 주더라고, 저는. 슛 던지라고.
음, 그치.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내부적인 분위기. 근데 운동은 힘들대.
아,
운동은 힘들대.
괜찮아요. 뭐 맨날 힘든 데서만 하는데.
한호빈, 씨, 죽었어.
음, 잘, 잘하고 있잖아요, 지금.
한호빈도 죽여, 한호빈. 아니, 이거 말고.
인터뷰요?
어? 원래 인터뷰 내가 말했잖아. 일본이 한국인이었는데, 그놈이 그거 해가지고, 그, 하긴 그 컵대에서 시험 났는데 내가 시간 내달라고 하기가 그래가지고, 나중에 가서 해달라고 할 건데, 김진우도 죽여.
네. <laughs> 쌤 같은, 같은 또래예요?
후배지.
아, 쌤보다 그러면 선, 선배가
내가 늙은이지. 이제 다 늙은이야.
그런 것 같아요.
어이가 없네.
<laughs>
어이가 없어.
음, 쌤보다 선배 지금 많이 안 계시잖아요.
거의 없지, 이제. 그렇지.
음,
힘들어. 내가 나이를 먹긴 했나 봐. 나보다 어린 애들이 없어. 거의 없어. 다 코치 아니면 감독이야, 이제.
음.
마무리 여기 보고, 마무리 인사해줘.
마무리 인사 어떻게 할까요?
근데 알아서 해. 정황이 하든, 가볍게 하든.
네.
너무 무겁게 안 해도 돼. 가볍게 하는 거라서.
저의 스승님 조커리 유튜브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다음에 저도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넌 병학형이잖아. 병학이 형한테 다 얘기한 거야.
아, 그래도 유튜브, 유튜브 보시려나? <laughs> 아, 일단 채널이니까요.
볼 수도 있지. 저학년 다 봐라. 이거 보여줄 거야, 이거.
그건 저희 가장 사랑하는 코치님, 임명환 코치님 항상 감사드리고, 김학수 코치님, 김명수 코치님, 이병 선생님 다 제가 가장 존경합니다.
알았어, 오케이. 그래, 해야지.
사랑합니다.